Evidence, 증거. 자, 애미야, 시어머니가 애미야, 애비가 돈 쓴 증거 잡았다. 술집에서 이만큼이나 썼어. 증거 잡았어요. 애비가 돈 쓴 증거, evidence, 증거, evidence, 증거. 자, seaweed, sea 하면 바다, 바다 위에도 seaweed, 바다 위에도 뭐가 떠 있어요? 해초가 떠 있어요. Seaweed, 해초, 바다 위에도 해초, seaweed, 해초. 그래서 weed라고 하는 것이 잡초, 수초란 뜻입니다. 바다에 있는 잡초가 바로 해초죠. Seaweed, 해초. Weed는 잡초, 수초예요. 자, bachelor, 대학 졸업자, 학사라고 하죠. 독신 남자. 자, 공부하려고 배를 타고 섬에 사나 봐요. 배로, 그리고 철로로, 배철로, 배로, 철로를 이용해서 대학교 다니면서 열심히 공부해서 대학 졸업자가 됐어요. 학사학위를 따버렸어요. 근데 이렇게 배로 철로 다니면서 공부하다 보니까 여자 사귈 시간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래서 독신 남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배로 철로 열심히 다니면서 공부해서 뭐가 됐어요? 대학 졸업자 학사는 땄는데 아, 여자도 못 사귀어서 독신 남자가 됐구나. 배로 철로, bachelor, bachelor, 대학 졸업자, 학사, 그리고 독신 남자. 자, jealous, 시기하는, 질투심 많은, 주인공으로 jealous 하면서 시기하는 거예요. 주인공 내가 또 잘하는데 하면서 jealous 하면서 시기하는, 질투심 많은, jealous, jealous. 그래서 시기하는, 질투심 많은. 자, stimulate, 자극하다. 얘가 지금 스팀, 증기를 late, 증기를 내고 있죠. 왜? 꼴찌 성적표가 얘를 자극을 했어요. 그래서 막 스팀을 낸다. 아, 뭔가 얘를 자극했구나. 화나게 하거나 뭐 자극을 하거나 stimulate, stimulate, 뭔가 자극하다. Stimulate, 스팀 내도록 자극한 거예요. 자, belt, green belt는 뭐예요? 녹색 벨트, 녹색 지대, 지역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벨트 하면은 지대, 지역이라는 뜻도 있구나. 혁대는 다 아시고요. 벨트. 그래서 벨트, 지대, 지역. 자, minister, 장관, 목사. Minister, mini, 작은이란 뜻이죠. 작은 별을 어깨에 단 사람이 누구예요? 장관이죠. 교회에서의 장관은 누굴까요? 가장 높은 사람? 목사죠. 그래서 minister, 장관, 목사. Minister, 장관, 목사. 자, 노트. 메모 쪽지 필기는 뭐 노트 한다라고 하면 되겠고요. 자, 노트 정리해, 노트에 적어 하면서 선생님은 언급하겠죠. 노트에 적을 거니까는 굉장히 주목을 하겠죠, 학생이. 그죠? 그래서 노트에 적어라고 노트 언급하고 학생은 그것을 주목한다. 노트, 언급하다, 주목하다도 암기하세요. 자, 그리고 또 노트가 음표라는 뜻이 있어요. 노트에다가 이렇게 음표를 적어놨어요. 어떤 분위기예요? 아, 기분 좋다라는 그러한 어조와 분위기를 풍기죠. 그래서 노트에 적혀있는 뭐예요? 이것이 음표예요. 음표. 음표는, 요 음표는 아, 나 지금 기분 좋다라는 분위기를 나타내요. 어조, 분위기. 그래서 노트에 적혀있는 음표, 그리고 어조, 분위기까지 암기해야 돼요. 자, 다음에 notable. 자, 노트에다가 ABL는 뭐뭐 할 만한, 뭐뭐 할 수 있는 거죠. 노트에 적을 만하다. 아, 이거는 중요한 거니까 노트에 적어. 즉, 주목할 만한, 눈에 띄는 뭐 유명한 사건에 대해서 노트를 적을 만한이겠죠. 아까 노트가 무슨 뜻이 있었어요? 선생님은 언급하고 학생은 주목한 게 있었죠. 그래서 주목할 만한 이런 뜻이 된 거예요. 주목할 만한, 눈에 띄는, 그리고 뭐 유명한. 다시 notable, 주목할 만한, 눈에 띄는, 유명한. 자, 복습이에요. evidence. 에비가 돈 쓴 증거 잡았죠? 증거. 자, seaweed. 바다 위에도 뭐가 떠 있어요? 해초죠. 그래서 weed 하면은 잡초, 수초죠. 자, 다음에 bachelor. 배로, 철로로 다니면서 열심히 공부해서 대학 졸업자가 되고 학사를 땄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자를 못 사귀어서 독신남자가 됐죠. 독신남자. 그 다음에 jealous. 아유, 주인공으로 쟤를 넣었어. 내가 더 잘하는데. 자, 시기심 많은 거죠. 그죠? 그래서 시기하는, 그리고 질투심 많은이죠. 자, stimulate, stimulate. 왜 stimulate요? 뭔가가 자극을 해가지고 아, 열받아 하면서 자극을 준 거죠. 그래서 꼴찌 성적표가 자극을 해서 stimulate, 자극하다. 자, belt. Green belt는 초록색 지대, 지역이란 얘기죠. 자, minister, 작은 스타를 어깨에 단 장관. 교회에서의 장관은 목사라고 했죠. 목사, 장관, 목사. 그 다음에 노트 정리하세요. 노트에 적어 라고 선생님은 언급하고 학생은 뭐 한다 그랬어요? 주목하다. 그리고 뭐 노트, 뭐 메모 뭐 이런 뜻도 있죠. 자, 그 다음에 노트에 적혀 있는 뭐가 있었어요? 음표, 음표. 요것은 아, 기분 좋다라는 어조 분위기였어요. 음표, 어조, 분위기. Notable, 이게 주목하다라는 노트의 뜻이 있으니까는 주목할 만한 또는 노트에 적을 만한, 즉 주목할 만한, 눈에 띄는, 그리고 뭐 유명한. 자, 테스트입니다. Evidence, 증거. Seaweed, 해초. Bachelor, 대학 졸업자, 학사, 독신남자. Jealous, 시기하는, 질투심 많은. Stimulate, 자극하다. 자, belt, 지대, 지역. Minister, 장관, 목사. Note, 언급하다, 주목하다. Note, 음표, 어조, 분위기. Notable, 주목할 만한, 눈에 띄는, 유명한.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